안녕하세요, 술쏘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시장은 이촌동에 위치한 이촌종합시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맛과 분위기에 취해 이곳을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요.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시죠. 가게가 아담하고 깔끔하네요. 오늘 먹어볼 음식은 대표 메뉴 삼겹 더덕 삼합을 주문했습니다. 일일이 이렇게 더덕 손질하시는 사장님, 입구 들어서면 향긋한 더덕 향기가 솔솔 납니다. 주문 즉시 삼겹살을 이렇게 구워주시는데요. 와, 맛이 없을 수 없겠죠?
고기 올리고, 부추 올리고, 더덕 올리고, 고추 올리고, 양파 올리고.
샐러드 되게 맛있다. 대패 삼겹살 쓰나 보다. 음. 더덕이랑 삼겹살이랑 이렇게 궁합이 잘 맞을 줄 몰랐네.
아니 여기 안에 이거 뭐예요? 아니 요거 여기 계란말이 안에 두부예요?
이게 계란말이 포장마차 가면 전체 다 통으로 하죠.
네.
응? 딱딱해. 근데 흰자하고 따로 이렇게 하면 부드러워.
네.
그래서 치즈, 치즈 넣었다고 다들 그래.
오빠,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아니, 어.
나는 그게 없어.
음, 엄청 부드러워.
어, 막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수컷이 없으니까
진짜 맛있다.
훈련 끝나면 예, 선생님 고생했어. 그거 갔다 와. 어, 예. 아니 두 개는 형이 하면 되니까 그 당장 돈 들어갈 게 없잖아. 한 건 내가 사고 한 개 돈 내가 내고 나머지 소소한 거는 이제 월 들어가면 다시 받으면 되고. 무리하지 마라.
와. 삼겹살집 가거나 이렇게 먹으면은 삼합 같은 거 보면은 김치를 주는 데가 많은데 이렇게 더덕이랑 같이 주니까 이 더덕의 향과 그 고기의 담백한 맛이 얘 부추와 같이 어울려져서 입안에 식감이 너무 좋아요. 더덕 향이 진짜 더덕, 그 더덕이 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써요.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이 더덕에는 식초를 절대 안 넣는다고 합니다. 이유는 고기랑 같이 삼합을 먹었을 때 식초 넣으면은 쉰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따로 장아찌를 만들어 가지고 느끼하다 시-, 생각하면은 고기에다 찍어 먹으라고 이렇게 만드셨고, 일부러 여기에다가는 식초를 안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내 사장님 성격이 그래. 나는 막 존나 급해. 막 해달라.
자, 이촌 종합시장에서 이렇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도 먹거리 가득한 시장에서 또 봐요. 안녕. 아, 더덕향 진짜 좋다. 더덕을 먹었는데 좀 이렇게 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쓰더라고요. 달아.
영자언니의 맛집 밀집 지역답습니다. 이촌종합시장 골목 안에는 오랜 옛날부터 맛집이 많기로 소문나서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고 하는데요. 맛도 맛이지만 정겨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시장 탐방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시장에서 만나요.